또 유튜브 이제 컨텐츠? 컨텐츠 제작에 대해서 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 있나요?
그때 그거는 그냥 일 인칭 모드로 한번 찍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좀 개선점을 찾자고 하는 것 같은데 그때는 저번 저번 회의.
컨텐츠 지금 그 제품은 찍어서 올리는 거는 차근차근 진행을 하긴 할 거죠. 그죠? 그 제가 말한 대로 뭐 벨트나 이런 것들 원산지가 어디고 길이가 얼마가 나오고 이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 그렇게 얘- 얘기하시는 건 얘기하고 사진으로 거기다 몇 개 넣어줄 수 있는 거는 뭐 이런 정장에 착용하면 괜찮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제품 업로드로 해가지고 별도로 제작을 할 거고, 근데 이제 관심을 가질 만한 컨텐츠를 제작해서 만드는 게 맞긴 맞을 것 같은데 이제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는지, 이게 누가 봐도 회사에서 하고 있는 거다, 아, 유익하다. 그 이 과장님 아이디어 있어요?
일단은 저희가 이걸 하려는 목적은 어쨌든 저희 상품을 홍보하고 판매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저희 상품을 소개하는 건 뭐 매주 한 개씩 올리던지 아니면 저희가 타미 반팔도 한 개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 개 팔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두 제품 비교하는 영상을 해서 뭐 그런 걸 올려도 되고.
음. 그치, 기본적으로 제품 설명하는 그 단품 페이지에 들어가는 영상들은 다 제작을 하자는 거지.
네,
그지? 그건 이제 거기에 다 링크를 나중에 넣을 거고, 하나씩 제작할 때마다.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얘기하신 거는 그, 그 단품 페이지에 안 들어가는 비교 영상이라든지 이거는 별도로 제작해서 이제 올리자는 거죠.
네, 뭐 손만 뭔가 손만 나와서 설명하는 그런 것처럼.
음, 이거는 뭐가 이래요 그러면서.
그래서 유튜브에서 뭐 몇 개 찾아보긴 했는데 뭐 메종 키친의 반팔 여러 종류를 가지고 이거는 작년보다 어떤 점이 달라졌고 원단이 어떻게 달라졌고 이번 신상은 뭐 이런 식으로 좀 소개하는 영상 같은 거. 그리고 그 숏폼 같은 거는 저희 뭐 이미지로도 숏폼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 이미지로만 뭐 만든 숏폼도 몇 개 찾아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음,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저희 여름에 그 스토어팜에서 라이브 했던 거 있잖아요.
음.
그건 저희 영상이니까 그거 편집해서 숏폼으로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이 제품 비교 영상 이거는 필요한 것 같아.
음,
이제 하나씩 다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야 되니까 딴 데도 뭐 벨트면은 A 벨트랑 B 벨트랑 비교한 거를 또 만들어서 올리고 뭐 하고 뭐 하고 하긴 할 것 같은데.
계속 조화만 만들어가지고 뭐 해도 뭐 그런
네, 그 정도로 생각해봤습니다.
요새 그 신고 필증에 대해서 그 홍콩에서 물건 갖고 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홍콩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그러니까 신고 필증을 우리 거를 공개를 하고 홍콩이냐 아니면은 유에스 라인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비교 영상이나 왜 이, 이 신고 필증이 가짜냐라는 거를 부각시키는 영상도 괜찮은 것 같아요.
콘텐츠라고 하기보다는 하나의
정보지 정보.
그냥 어, 영상.
영상이 되는 거지, 그지? 어, 컴퓨터로 주문합니다. 오더합니다. 영상을 하나 찍고, 그다음에 배 비행기가 움직이는 영상을 찍고, 컨테이너 차가 들어오는 영상을 찍고, 그다음에 지게차가 물건을 올리는 영상을 찍고, 그다음에 창고에 물건이 들어가는 거 찍고, 주문이 들어오는 걸 찍고, 송장을 갖고 가서 물건이 포장되는 걸 찍고, 기사님이 갖고 나가는 걸 찍고, 하나의 과정을 찍어서 이 과정으로 우리는 그 이루어진다 라는 거를 숏폼이든 뭐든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놓고 회사 영상이든 그런 식으로 하나도 만들어 놓는 게 어떨까 그 생각도 하긴 했거든.
하나의 과정이죠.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근데 필요할 것 같아. 왜냐면 눈에 보이면 신뢰를 하거든, 사람은.
예, 신뢰도가 좀 맞아.
어, 근데 그리고 아, 얘네는 정말 이 제품을 주문을 해서 송금을 하고 해외에서 물건이 들어오는 과정을 거치는구나.
음,
그리고 유럽이나 미국에서 들어오는구나. 그러면 그 한층 더 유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자, 자, 그 유 과장님 말한 대로 신고필증 이런 거 보는 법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올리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신고필증을 그 제품마다 신고필증을 올려도 상관은 없지. 다 보유하고 있으니까.
네.
왜 우리가 유통하는 이 가격대가 나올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하는, 그러니까 왜 진품인가 그런 제목을
아,
아, 맞아.
<laughs> 어, 하고 그다음에 다솔 대리가 의견 낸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하나, 두 개 차곡차곡 나가는 과정을 다 올리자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것도 괜찮아.
그래서 우선 대충 찍고 있는 거거든. 뭐가 있으면 있을 이유도 없고 없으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 그걸 어떻게 생각들을 하시는지 해서 그 과정은 뭐냐면 지금 티비도 하나 사야 되고 뭐 촬영 영상 뭐 그 고프로나 뭐 카메라도 사야 되고 그다음에 이거 나중에 영- 소리 들어보면 알겠지만 스피커도 사, 아니, 아니, 마이크도 사야 되고 사야 될 것들이 하나 둘 개씩 있는데 그러면 만약에 회의용 티비를 뭔가를 사면 왜 이 티비를 선택해서 샀는지를 별도로 제작해서 또 올리는 거지.
마이크.
이 회의는 회의 진행대로 우리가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잖아. 우리가 유튜브를 해본 적도 없고 유튜브 경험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차곡차곡 차곡차곡 가는 것들을 우리가 자리 잡을 때까지 어느 정도 찍어서 올리면서 그거 부수로 그거를 할 때마다 사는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은 왜 이걸 살 수밖에 없었는지 올리고 우리가 써볼 거 아니야. 안 쓸 수는 없으니까. 쓰다가 안 좋으면 아 이게 안 좋아서 다른 거를 선택한 거를 또 올리고 그걸
음.
그, 그,
약간 마인드맵처럼 점점 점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가는 거지. 그리고 고프로 십이를 샀다가 썼는데 필요가 없을 수도 있잖아, 우리한테. 그럼 당근에 넘기고 왜 이거를 넘기고 우린 했는지 하면은 내 생각에는 개인들이 이거를 볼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최소 유튜브를 처음에 준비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검색에 걸리면 볼 수는 있어. 왜냐면 다들 막막하거든. 막막한데 근데 우리도 막막하잖아, 지금. 다솔대리 그런 얘기였지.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지금 내가 제가 뭐 지난주 지지난주 하면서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그냥 사버릴까 하다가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뭐 처음부터 영상이 또 되게 휘황찬란한 게 올라갈 수도 없고 그럴 실력도 안 되고 허접하면 허접한 대로 올라가면서 조금씩 좋아지면서 그거는 그 부분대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건 시리즈로 갈 수밖에 없지. 그지? 쭉 갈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런 게 필요한 거야 지금. 그 어, 컨텐츠로.
컨텐츠.
우리가 회사 소개나 제품 영상이나 이것들은 재미가 있을 수는 없지 이게. 이 유튜브가 이게 왜 회사에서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들을 구별해야 되는지를 내가 생각했을 때는 수정 씨가 재능이 엄청 많아. 그 유튜브 콘텐츠를 막 쭉쭉 만들어내준 거야. 회사에서는 되게 고맙지. 난 thank you지. 그럼 이 친구가 그걸 계속 할까? 난 좀 하다가 안 할 거라고 봐. 자기 개인 유튜브에 올릴 거라고 보지. 이거는 개인적으로 뭐든 할 수 있는 창구인데 굳이 내가 내 재능을 회사에? 그지 않겠어? 다솔대리나 이 과장님도 마찬가지인 거지. 나 빼고는 그거를 정말 목숨 걸고 이렇게 막 해, 개인 컨텐츠인데 내 재능인데? 그지 않을까 수정씨? 그래도 하겠다면은 대단한 아가씨 수정씨는. <laughs> 그래서 회사 관련된 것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공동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 회사 유튜브에는 개인적인 누가 너 춤 좀 잘 추니까 뭐 그런 것 좀 만들어서 좀 올려볼래? 이런 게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내 말은. 영상 제작이나 이런, 이런 걸 하고 나서 모여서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뭐 화질이나 뭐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 영상 같은 것들을 뭐 누가 제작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 제작을 하면 어 모여서 품평회를 하든지 뭐 이런저런 의견을 내겠지. 그런 그런 것들. 그리고 처음에 영상 제작할 때 문제는 이제 무엇을 누가 하느냐, what과 who의 문제인 거지. 이거를 그런 사람들을 뽑은 것도 아니고 지금 그런 인력을 시작도 안 했는데 충원할 상황도 아닌 것 같고.
의견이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시리즈로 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 아까 뭐 유튜브 도전하는 이런 영상 그것처럼 저희가 그런 카테고리가 이렇게 여러 개 생겨야 되는 거잖아요. 시리즈를 하려면.
그렇지. 어.
그러면 우선 저희가 첫 번째로 저희 상품 소개하는 건 이건 첫 번째가 기본이고,
그렇지.
그리고 약간 두 번째를 그 각 잡고 상품 소개하는 게 아니라 약간 추천 영상 하면서 저희가 있는 상품 소개하는 것처럼 약간 추천 카테고리? 그거는 너무 기업에서 하는 것처럼 안 하고 그냥 여름인데 뭐 모자 추천합니다 하면서 저희 상품 이렇게 그때 막 말없 뭐지? 그 에이아이 멘트로 그냥 짧게 짧게 일 위, 이 위 뭐 하면서 이렇게
음,
이미지로만.
네, 이미지로 해주는 그런 카테고리를 따로 만들어도 될 것 같고, 막 유통 영상.
그래, 그거는 그 계절마다 그 적합한 것들, 계절성 상품들이 있으면은 그거만 별도로 만들어서, 그치, 그것도
어, 그렇죠. 그것도 괜찮죠, 그런 것도.
뭐 일월엔 뭐, 이월엔 뭐, 삼월엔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봄에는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되지.
예. 예. 그리고 세 번째 카테고리는 막 유통 영상 이렇게 저희 들어오는 과정 찍는 것처럼 약간 회사 얘기하는 카테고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제가 그 회사인데 책 파는 회사, 문학사에서 하는 유튜브를 봤는데 거기서도 약간 책 추천 카테고리가 있고 약간 또 그 책 엠디들이 하는 일 막 하면서 약간 업무 위주로 소개하는 그런 카테고리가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좀 많이 봐요. 막 그 그런 데서 일하고 싶은 사람, 무역회사에서 예, 예.
아니 그 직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 또
그래서 약간 직업적 카테고리로 묶어서 그런 소개하는 영상, 제가 하는 업무는 뭐 뭐가 뭐가 있고요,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저희 뭐 유통 영상처럼 이렇게 비슷하게 회사에서 어떤 일 하는지 보여주는 영상?
직업 소개 영상, 그치? 그 회사 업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카테고리 있어도 좀 시리즈 다양한 게 아무래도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보기 좋으니까.
뭐 그거를 이제 눈 가리고 할 거야. 제 업무는 뭐예요?
아, <laughs> 그거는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음.
그럴 거야. 아니면은 <laughs> 어? 오픈 <laughs> 오픈하고 할래. 뭐 그지 필요 필요할 수 있지 충분히 뭐.
주위에 유튜버가 하나 있는데 한번 얘한테 얘기를 해서 우리가 필요한 영상 이러이러 네가 한번 찍어봐라 해서 뭐 프리로 뛰고 있으니까 뭐 한두 번 이용해 보는 건 어떤가? 그러니까 음,
일단 그런 촬영 같은 거는 저희가 뭐 들어왔을 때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처음에 당연히 그게 부족할 거 아니에요. 그것도 하나의 콘텐츠가 될 수
음.
아니 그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 잘 찍는 이렇게 그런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 그렇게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나쁘지 않지. 그렇게 접근해도 나쁘지 않지.
그 그대 있는 그대로 가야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 못하면 못한 못하지 어떻게 잘해.
네, 그 나중에 보면 어, 좀 발전했네 얘네.
음, 음. 그게 되는 거고 그리고 처음에 영상 몇 개 올린다고 결코 트래, 트래픽이 나오거나 클릭이 나오지 않아. 그 어느 날 어느 순간 몇 개월 하다 보면은 클릭이 한두 개씩 나오면서 이게 트래픽이 올라가는데 그때를 기다리면서 그냥 꾸준히 준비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거든.
갑자기 올라가.
그래서 어 최소한의 투자로 어느 정도는 그냥 그 우직하게 가야 되지 않을까.